왜 부르느냐? 갑옷 어디서 구했냐고요? 정보에는 대가가 필요한 법. 냥냥.
다시 보기를 보면서 두 시간만 따라하시면 갑옷 풀세트 구하실 수 있습니다.
성에서 그 하이랄 왕가의 비밀기를 찾아야 돼. 그걸 알려달라는 건데 그걸 말하고 있으니 어이가 없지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젤다는 공주고 용사는 링크, 이제 그만 헷갈리세요. 스태미나 없으니까. 유후. 잠깐만, 이거 날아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성에? 충분히? 될 것 같은데, 성에? 음. 그래서 아까 떨어진 곳으로 바로 왔습니다. 개꿀이죠? 날아오니까 바로야. 아, 코로그를 찾아봐? 이런 건가? 아니잖아. 말이 안 되고. 여기도 상자 있네? 저놈을 결국 잡긴 해야겠죠? 뭐 사람이 있네요? 식당. 방금 빨간색으로 충 나온 거 뭐죠? 위험하다는 뜻인가? 음, 내려가는 길. 연결이 되어 있나? 일로도 나갈 수 있을까? 막혔죠? 우와. 목소리가 난다. 와, 뭐야 이거. 정예군 뭐 이런 느낌인데? 근데 활이 좋은 활을 하나 먹고서는 너무 남용했어. 이제 어, 또 내려가? 아, 진짜 끝도 없네. 미쳤네.
여기부터 가볼까? 올라오는 거는 금방 할 수 있으니까. 왕가의 비밀 통로를 발견해버렸다. 이곳이? 비밀 통로? 블루 리잘포스 애플 아까 잡은 거구나. 무덤이 있는데요? 위대한 초대왕 이 땅 깊숙이 마왕을 봉인했다. 아, 우리는 왕의 봉인을 단단히 하고자 성역을 전개해 그 주축으로.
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? 라이트모카.
그럼 성을 다시 지어야 된다는 뜻이야? 부수라는 얘기인가? 부수는 건 알겠는데 색깔이 좀 다르네? 진짜 땅을 파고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 하하, 나 지금 뭐야 이거. 와, 골렘이네? 이거 머리만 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네. 좀 기회를 안 주는 게 문제야 얘가. 여기서 뭐 쓸 수 있는 거 없나? 아, 오래 걸리겠다. 안 껐던가? 근데 굴이 저기 또 있네? 아, 길이 진짜 한두 개가 아니여. 차간봉으로만 된다. 와, 이번엔 얼음이야? 와, 빡세네, 빡세. <clears throat> 와, 바닥에 얼음 깔아주네? 고마운 거 아님? 잠깐만, 얘 죽이면 안 되겠는데? 고마운 건데? 감사한 건데? 이겼다. 냉기 열매 아이스 조아의 위돌.
오! 투구가 없었잖아 지금까지. <laughs> 모자다 모자. 요거를 길이긴 하겠다 이게. 결국은 근데 쭉 계속 가서 우리 처음에 있는 마을 있잖아. 거기까지 갈 것 같은? 거기 도착해야 끝날 것 같아. 아, 몹 있나 보네. 골렘? 아, 설마 또?
오늘 방송이 마인크래프트였나요?
<laughs> 와, 진짜 세네. 이거 보코블린 뼈만 주워야겠는데? 오! 하일리아 병사의 경갑. 세또네, 세또. 아직 그, 그게 안 나왔어요. 코르크마개가 안 나왔어. 여기인가? 여기 들어가는 길을 못 찾았고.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<laughs> 이거 진짜 어이가 없음. <laughs> 굴이 하나 있어요. 이게 약간 다크소울인가 싶기도 해, 지금. <laughs> 개구멍 찾아서 들어가고. <laughs> 모르겠어, 이제. 아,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라고 또 만들어 놓은 거네. 여기다. 맞네. 와, 대박이네. 보코블린 뼈도 맛있죠? 와! 여기 있었네. 이렇게 세트 되나 보다. 음. 아, 진짜 하일리아 세트가 됐네요. 이렇게 먹으니까. 음, 다 온 것 같아. 이제 몹은 안 보일 것 같고요. 여기네요. 확실히 여기 쪽, 이쪽으로 길이 있었네요. 예. 지하 벙커라고? <laughs> 이봐, 나야. 문 좀 열어줘. 와!
그 문처럼 생기지 않았음? 나중에 열릴 수도 있을 것 같다. 이거 좀 수상하다. 여기네요. 확실히 여기 쪽, 이쪽으로 길이 있었네요. 예. 오케이. 이제 이거 열, 이것만 열면 되겠다. 그 쉘터 지하에 보물상자 있었잖아. 그건 것 같아. 어, 뭐야 이거? 어? 여신상이 아닌데? 키오리야? 악마의 뿔을 달고 있어요.